자, 블룸버그 미 월가 건물도 연말 중고위 관리는가 해협. 아, 요거는요, 국유본론적으로 이느라 설명이 드릴게요. 자, 지난 시기에 소련이, 예? 소련 쿠데타, 예? 레닌과 트로츠키가 국유본 지시로 소련 쿠데타를 일으키고, 그래서 누구와 독점 계약을 맺었죠? 유일하게 소련이라는 국가와 민간기업이 체결한 거는 바로, 예, 록펠러 가문의, 그쵸? 예, 이 엑슨모빌 하고만 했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이제 이런 거죠. 페이스북 관계자하고 CEO하고 뭐 얘기할 때 이렇게 중국 시진핑 파쇼가 계속적으로 기업을 억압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기업합니까? 그러니까 이제 페이스북 CEO가 이런 얘기를 하죠. 예, 그런 조건 하에서도, 예, 찾아야 된다. 그게 사업이다. 맞아요. 근데 아무나 못 들어가는 거지. 예, 중국 애들이 다 막아. 그래놓고 자, 금융자본만 JP모건, 블랙록 어서 오세요. 야, 자, 중국의 인민은행은 누구 거죠? 국유본 겁니다. 중국의 외환 담당자 다 미국 유학 갔다 온 국유본 간첩이에요, 여러분. 한국은행장 누가 임명하죠? 국유본이 임명합니다. 예, 시진핑은 경제에 무식해. 예, 그래서 이 금융 부분은 별도로 봐야 돼요. 예, 제조업하고 달라요. 그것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시진핑도 꼼짝 못하는 게, 예, 월가의 겉모습은 월가가 시진핑에게 굽신대는 모양새로 보입니까? 아니잖아. 아, 이거를 별개로 생각해야 돼요. 예, 국유본 전략이건 국유본을 이해해야 돼요. 아, 지금 미중 대결이 막 심화된데 월가는 지금 시진핑 공산 파쇼하고 떡 치고 있어? 옛날에도 그랬어요. 예? 예? 레닌 트로츠키 파시스트하고도 교역한 게 국유본이고, 히틀러를 키워준 것도, 히틀러를 임명하고 키워준 것도 국유본이야. 히틀러 기업들을 누가 키워줬어? 국유본이 키워줬잖아. 그래서 히틀러가 잘 나갔잖아. 예? 갑작스럽게 그냥 독일 산업이 확 일어나고, 스탈린 때도 확 일어나고, 누가 예? 누가 모스크바 지하철 만들어줬어? 로스차일드가 만들어줬다고. 파리 로스차일드가. 예, 그렇잖아요. 예. 지금도 마찬가지인 거야. 꼼짝 못하는 겁니다, 시진핑이. 예. 그래서 월가가 시진핑에 굽신대는 모양새가 아니죠. 이것은 국유본의 실체를 보여주는 겁니다. 예. 국유본은 미국과 중국을 초월한 존재다. 이런 모습을 딱 보여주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벌써 9시 53분. 예, 경제는 여기까지. 예, 그리고 국채금리 뭐 예상대로 달러도 뭐, 예, 뭐, 예, 너무 급등했죠. 근래 아주 95.5까지 뭐 이제 그리고 이제.